간편하게 즐기는 맛의 향연 꼭 한번 시도해봐야 할 맛있는 냉동식품 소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애슐리 김치 콘치즈 주먹밥이 그렇게 맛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리면 따끈따끈한 주먹밥 완성. 김치의 매콤함과 콘치즈의 고소함, 달달한 옥수수 알갱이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맛이 일품임. 특히 치즈가 자연스러운 풍미라서 더 맘에 듦. 간단하게 아침이나 야식으로 딱 좋은 구성인데 이 정도 퀄리티면 냉동실에 쟁여두는 게 필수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풀무원의 새콤달콤 생쫄면이 그렇게 맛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면발이 얼마나 쫄깃하던지 타피오카 전분과 감자 전분 덕분에 씹을 때마다 탱글탱글한 게 기분까지 좋아짐. 소스는 사과, 배, 레몬, 라임 같은 과일 농축액으로 만들어져 상큼함 대폭발. 적당히 매콤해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더라고. 바쁜 날엔 면만 삶고 소스에 비비면 끝. 집에서 분식집 느낌 내기 딱임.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비비고 순살 감자탕 2인분, 냉동, 700g이라니 바로 가져와 봤음. 뼈 없이 순살만 들어있어서 먹기 편하고 얼큰한 국물에 부드러운 감자와 시래기까지 알차게 들어있음. 냉동 상태 그대로 조리해도 되고 물 조금 추가해서 끓이면 끝. 정말 간편하게 집에서 감자탕집 퀄리티를 느낄 수 있네. 국물 맛이 진하고 고기도 푸짐해서 만족도 최고임. 비비고 믿고 먹는 브랜드 맞네. 마음에 드니깐 별 5개.